바로 연결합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네. 본인 상담을 원하세요?
네네.
네. 자, 나이와 키, 몸무게를 좀 말씀해 주세요.
아, 저는 예, 나이는 56세고, 예.
네.
키는 1m 55.6좀 되거든요.
네, 그리고 몸무게는요?
몸무게는 55에서 56 나가고, 예.
예, 55kg 정도 나가시고. 자, 어떤 점이 불편하신지 유창길 원장님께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저는 있잖아요.
네.
아랫배가 좀 차고, 예.
아랫배가 차시고.
그리고 혈액순환이 안 되고 해갖고 혈압약도 먹는 편이고, 예.
예.
근데, 인삼 있잖아요. 인삼을, 홍삼이 저한테 몸에 맞는지 아니면은 홍삼이 맞는가 싶어갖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문의드리고 싶고요.
네. 일단 그 홍삼이 맞는지 인삼이나 홍삼 맞는지 판단하는 게 상당히 정밀한 작업이에요.
네. 네, 네, 네. 네.
쉽지 않은 작업인데, 그래서 원래 직접적으로 뵈면서 맥과 이렇게 몸 상태 제가 직접 보면서 이제 판단을 정확히 해야 되는데, 일단 오늘은 전화상으로 최대한 제가 파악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일단 말씀을 드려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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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랫배가 차시다 그랬죠?
네.
근데 이제 혈압약을 드시는 거죠?
예, 예.
혈압약 드신 지 얼마 되셨어요?
네.
혈압약 드신 지 얼마 됐어요?
혈압약 먹는 데는 한 7년 정도, 49부터 넘었거든요.
그럼 좀 되셨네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불편 증상이 뭐가 있을까요? 혈액순환 안 되는 거하고, 예.
다른 불편한 거는 그러고, 예. 피부가 좀 가려운 편이라 가지고, 예.
예.
그래갖고 손이 있잖아요. 근래에 들어가고, 좀 터지고 이래요. 손바닥이.
예, 건조하네요.
네네.
피부가.
네네.
예. 지금,
가려움도 좀 몸에 좀 일어나는 편이고.
예. 일단, 지금 요 정도 정보만 가지고 일단 제가 일단 말씀을 드려보면요.
네. 네. 네.
우리가 이제 인삼이나 홍삼을 먹을 때 맞는지 판단하는 이제 기준을 각 부위별로 이제 기준을 정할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일단은 혈압이에요, 혈압.
예.
혈압이라는 것은 이제 고혈압이 있고 저혈압이 있죠. 고혈압이 있는 분이 있고 혈압이 낮은 분이 있죠.
네네. 네. 네.
근데 우리가 인삼이라는 것을 인삼 딱 하나만 이렇게 사람에게 이제 투여를 해보면은요, 혈압을 올라가게 해요.
네. 네.
인삼이라는 것은.
아, 인삼예.
예, 인삼이라는 약 자체는 혈압을 올라가게 하는 작용이 있어요.
네. 네.
혈관을 수축시키면서.
예.
그러면은 고혈압이 있어서 고혈압 약을 복용하는 분들은 인삼이 일단 맞을까요? 안 맞을까요? 그거 하나만 봤을 때.
그럼 안, 네, 안 맞겠는데요.
예, 그거는 일단 좀 안 맞을 수 있겠죠? 예, 근데 그거 하나만 가지고 판단하는 거 아니고, 이제 한의사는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하는 건데, 일단 그거 한 가지 부분만 가지고 보면 그렇습니다.
네. 네.
일단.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인삼을 가지고 또 판단하는 기준 하나가 피부 증상이에요.
네.
피부 증상.
네.
피부 증상인데 피부가 건조하거나 가렵거나 어떤 입술 안에 점막이 터지거나 헐거나 이런 분들요.
네. 네. 예, 입술이 안 그래도 예, 안쪽으로 있잖아요.
예. 예.
허물이 좀 벗겨진다 하나 입술이 가끔 그렇거든요.
예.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생식기 쪽, 질 안쪽으로 가려움증이 심한 분들도 있거든요.
네.
간혹요.
그렇지는 안 하고 저는 예.
근데 지금 어머님은 입 안에 좀 점막이 좀 약하시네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피부가
네.
건조하지 않아야 되거든요. 인삼을 먹으려면.
네.
인삼이라는 걸 먹으면요, 열이 발생되기 때문에 피부로 안 맞는 분들은 여름에 삼계탕 먹고 발진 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에요.
예. 네.
피부에 알레르기나 두드러기 나는 분들.
네.
인삼은 열이 없어야 돼요.
네.
근데 피부에 이렇게 발진이 나거나 건조하신 분들은 실열 또는 허열이 있기 때문에 또 인삼이 또 안 맞는 경우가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예. 네. 네.
피부만 봤을 때.
네.
그래서 지금 이 두 가지 경우만 봤을 때는 일단 인삼하고 홍삼이 조금 안 맞을 수가 있다.
예, 예. 네. 네.
일단 이 두 가지 면만 봤을 때.
네.
지금
배가 차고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다 보니까 먹으면 어떨랑고 싶어가지고 그러면은 인삼이나 홍삼 둘 다 다 안 좋아해.
홍삼은 아무래도 좀 부드럽긴 한데 그래도 삼 종류는 삼 종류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요, 인삼을 먹어보면요, 혈압약 드신 분들은 두통이나 어지럼증이나 머리가 멍해지거나 어떤 안 좋은 느낌이 나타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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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한 일주일 정도만 먹어보고 반응을 한번 잘 살펴보시면은 판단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도 모르겠으면은 이런 경우는 가까운 한의원에 가시면은 일단 판단을 해드릴 거예요, 한의사 선생님이.
예. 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오늘 핵심적인 내용은요, 인삼, 홍삼은 혈압을 올린다.
네. 네.
그래서 저혈압으로 기운이 없고 체력이 완전히 방전되신 분들은 홍삼을, 인삼을 먹으면 눈이 떠지고 기력이 확 생기지만, 혈압이 올라가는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홍삼을 먹으면 머리가 띵해지고 눈이 왠지 피곤해지고 머리가 맑지 않고 기분이 나빠진다.
네. 네. 예.
혈압도 올라갈 수 있고.
예.
그러니까 이게 오늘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제일 중요합니다.
예. 네.
예.
그러고 선생님, 물은 있잖아요. 알카리수 같은 그런 거는 먹으면 좋아해.
예, 물은 이제 알칼리수가 물론 좋은데, 제가 일단 권하는 건요, 일단은 끓인 게 제일 좋아요.
네.
사실은 물은.
아,
예, 끓인 물이 일단은 제일 안전합니다.
아, 끓인 거예요?
특히 왜냐면은 알칼리수라든지 요즘 여러 가지 종류의 물들이 많은데, 제일 안전하고 무난한 것은 끓인 물이에요.
네. 네. 네.
끓인 물.
아, 끓인 물예?
예, 그러니까 보리나 어떤 결명자라든지 이런 걸 약간 넣어서 그냥 끓인 물이 제일 먹기에는 일단은 안전하다.
네. 네.
그리고 큰 탈이 나지 않는다.
아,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
네. 상담 전화 고맙습니다.